자, 19년은 나형 30번입니다. 그죠? 자, 문제를 한번 읽어봅시다. 최고차항이 1인 4차 함수에 대해서 조 순서대로 등차수열을 이루고 조계수 접선이 k, 0에서 만나고 뭐 이런 식으로 됐다. 그죠? 맞아요? 이것도 일단 문제부터 설명해 드릴게요. 자, 한번 봅시다. 지금 요런 말이에요. 지금 요렇게 해서, 맞죠? 요렇게 왔는데, 맞아요? 여기 마이너스 1이 있고 1이 있고 0이 있고 2가 있습니다. 맞아요? 그러면 점을 한번 찍어 봅시다. 요거 넣는 값이 요 녀석이면, 맞죠? 요거 넣는 녀석은 요렇게 가고, 요거 넣는 녀석은 요렇게 가고, 요거 넣는 요렇게. 요 높이가 항상 똑같아야 되겠죠? 물론 이게 밑에 있어도 돼요.
음,
그죠?
음,
근데 일단 위에 있다고 보고 봅시다. 그러면 요 선을 지나야 됩니다. 요 4차식은. 맞죠?
음,
요 식을 진하게 그리는 수는 최고차항의 양수죠. 얘는 요렇게 생겼을 거예요. 그죠? 왜? 그냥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버리면 네 점에서 안 만난다는 소리예요. 그래서 어떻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런 식으로 갔다는 거겠죠. 됐어요? 그런데 봅시다. 요 녀석은 요 식이 y는 mx 플러스 n이라고 하고요. 맞죠? 요 녀석을 fx라고 합시다.
음, 음,
맞아요? 그러면 원래 있는 함수가 요렇게 있는 녀석이 요렇게 있는 녀석, 요렇게 있는 녀석이거든요.
음,
요 식에다가 요 녀석을 더해주면 어떻게 돼요? 여기서 더해주고 더해주고 더해주면 이런 식이 나오겠죠.
음,
맞아요? 그래서 fx는 어떻게 나옵니까? x 플러스 1. 지금 요 빨간 거를 해요. x. 맞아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여기에서 요 직선식만큼 플러스 시켜주는 거죠. 그래서 mx 플러스 n 이렇게 나옵니다. 됐나요? 그럼 요 미분을 한번 해볼까요? 요 이제 또 요 문제에서는 뭘 나타냈냐면 여기에서의 접선과 여기 접선이죠. 여기 접선이 뭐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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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또 여기에서의 접선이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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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는데 여기서 만났다. 아, 좀 구분돼, 그지? 아무튼 요렇게 만났다는 거야. 됐어?
응.
근데 요 점이 K라는 소리예요, 문제에서. 그죠?
응.
됐어요?
응.
요런 식으로 그려졌다는 거겠지, 아무튼. 그죠? 그러면 일단은 우리가 요 미분을 한번 해봅시다. 미분을 하니까 앞에 거 미분, 뒤에 두 녀석 그냥 맞죠?
응.
이렇게 됩니까? 그리고 이 항이 4개가 나오겠죠? x-1, x-2 더하기 x 플러스 1, x-1, 아이고 힘들어, 더하기 x 플러스 1 맞죠?
응.
X, x-1 더하기 m 이렇게 됩니다. 그죠? 맞아요?
네.
그럼 여기에서 맞죠? 여기서 얼마를 넣는다는 소리야?
마이너스.
여기서 기울기를 알려면, 요 기울기를 알려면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야 되겠지.
네.
F 다시 마이너스 1이 얼마예요? 여기다 마이너스 1 넣어봅시다. 요거 없어지고 없어지고 없어지죠?
6 더하기 1.
여기다가 마이너스 1 넣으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 이렇게 되죠?
응.
그러면 마이너스 6이겠네요.
마이너스 6. 응.
그죠?
네.
그럼 요 점은 마이너스 1, 맞지?
응.
여기다 마이너스 1을 넣어요. 마이너스 m
더하기
이렇게 됩니까? 요 직선의 방정식은 y는 어떻게 돼요? 에?
마이너스 6 더하기 m.
타임 마이너스 6 더하기 m이잖아요.
네. 마이너스 6 더하기 m.
마이너스 6 더하기 m에 x 플러스 1 맞아요?
1 1.
마이너스 m 플러스 n 이렇게 되죠.
네.
또 요 좌표는 2, 2m 플러스 n 이렇게 된다, 그죠?
네.
그럼 기울기는 여기다 2를 넣어.
6 더하기
2를 넣으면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죠?
1.
3, 2, 1 이렇게 되죠.
네.
그럼 요 녀석의 기울기는
6 더하기 네.
6 더하기 m 이렇게 되죠. 그럼 요게 y는 어떻게 됩니까?
6 더하기 x 빼기
6 더하기 m x 빼기 2 더하기 2m 플러스 n 이렇게 되죠.
더하기 2m 플러스 네.
얘는 둘 다 k, 0을 지납니다. 그죠?
응.
여기다 k를 넣으세요. K.
여기다 k를 넣으라고. 여기도 k를 넣읍시다. 그러면 얘는 0, 얘는 0 이렇게 나오죠?
네.
요 두 식을 연립해 봅시다. 요 식을 빼볼까요? 요렇게 해서 뺐습니다. 됐나요? 마이너스 6m 맞나요? 아이, 멍청한 놈. 마이너스 6m, 아, 6 더하기 m. 아이, 왜 이래. 6 더하기 m 맞죠? K 플러스 1 맞죠? 요거 빼니까 마이너스 6m 6 더하기 m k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m은 어떻게 됩니까? 0 요렇게 됩니까?
네.
그죠?
네.
그래서 이걸 전개해 봅시다. 마이너스 6k 맞죠? 마이너스 6 더하기 mk 더하기 m 맞죠?
마이너스 6개.
이건 뭐야?
마이너스 6개.
요거 하니까 마이너스 6k 맞죠? 요거 하니까 플러스 12 됐나요?
네.
마이너스 mk 플러스 2m 맞죠?
네.
마이너스 3m은 0 이런 식으로 되겠네요. 자, 이제 없어지는 녀석은 좀 없앱시다.
MK.
MK, MK 없어지나요?
네.
또요?
3M.
요거, 요거, 요거 없어지죠?
네.
그러면 얘는 마이너스 12k 맞죠?
응.
더하기 요거, 요거 6은 0 이렇게 되나요?
6. 네.
그래서 k는 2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
네.
됐나요? 그러면 이제 요 점이 k가 2분의 1 이렇게 나오겠죠? 됐나요? 됐어요? 그럼 k가 2분의 1 이렇게 나왔죠? 그럼 얘는 얼마야?
1.
F1이 얼마예요?
20.
20 이렇게 됩니까? 그럼 여기다 1 넣어보세요. 1 넣으면 어떻게 되나?
M 더하기 M.
M 더하기 n이 얼마가 나왔죠?
20.
20 이렇게 되죠.
네.
근데 여기에서도 2분의 1을 넣어보세요. 2분의 1. 그죠? 2분의 1을 넣으니까 얘는 지금 2분의 3이 나왔죠.
네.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얘 곱하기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9 맞지? 더하기 얘 곱하기 얘는 2분의 3m 맞죠? 마이너스 m 플러스 n은 얼마? 0이에요?
네.
그러면 2분의 1을 요거를 줄이니까 2분의 1m 더하기 n은 9 이렇게 되죠?
네.
그럼 m 더하기
2M.
2n은 18 이렇게 되죠.
18.
그죠? 여기서 요걸 빼. 그러면 얼마야? N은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오죠?
네.
여기다가 마이너스 2 넣으니까 m은 얼마예요?
22.
22 이렇게 나오죠?
네.
이게 막 굉장히 가팔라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그지? 됐나요?
네.
그럼 이제 원래식은 요게 얼마예요? 22 맞죠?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왔죠?
네.
근데 F 여기다가 아까 K가 2분의 1이 나왔지?
네.
그럼 F2가 얼마냐 이 소리 아닙니까? 여기다가 2 넣으면 0이죠?
네.
여기다 2 넣으면 44 요렇게 돼서 42죠?
마이너스 2. 네.
요게 정답입니다. 대신에 이제 요 문제는 이게 도형의 합성이죠. 도형의 합성을 자유자재로 할 수 있느냐 이 문제인데 생각보다 9월 모의고사는 쉽게 나왔습니다. 그죠? 30번이. 자, 수고하셨습니다.